남자들은 믿지 마라 모두 늑대다. 자나깨나 남자 조심해. 겉모습이 여러 여자 설레게 하는 남자들은 모두 늑대다. 3일 만에 나의 손을 잡아버리고 사랑한다 고백을 하네. 한 달 만에 내 입술을 훔쳐가고선 얼렁뚱땅 결혼하자네. 분명히 남자는 늑대일 거야. 여자 마음 흔들어 놓는 그윽한 눈빛 달콤한 말로 내 맘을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늑대에게 빠져버린 나. 그래도 그런 걱정 마세요. 나는 예쁜 여운걸. 여자들을 조심해라 모두 여우다. 자나깨나 여자 조심해. 눈을 쓰며 살살 치며 꼬리 흔드는 여자들은 모두 여우다. 처음 만나 술 사달라 억지 부리고 다짜고짜 사랑한다네. 여자라면 어머니도 믿지 말라고 믿을 것이 못 된다는데 분명히 여자는 여우일 거야. 남자 마음을 들뜨게 하는 야릇한 미소 달콤한 입술 내 맘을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여우에게 홀려버린 걸. 그래도 좋아 여우가 좋아 나의 예쁜 여우야. 분명히 남자는 늑대일 거야. 여자 마음 흔들어 놓는 그윽한 눈빛 달콤한 말로 내 맘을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늑대에 빠져버린 나. 그래도 그런 걱정 마세요. 나는 예쁜 여운걸.
예쁜 여우, 어깨를 풀어주는 동작과 좌우 뇌를 강화시켜주는 인지체조가 가미되어 있는 건강체조입니다. 그러면 전주 동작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음악이 시작되면 캐스터네츠를 두들기는 듯한 동작으로 힘차게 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전주 동작으로 들어갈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첫 번째 동작 V스텝 두 번입니다. V스텝을 하는데 첫 번째 동작은 남자 거, 여자 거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갈 때는 남자 동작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한 번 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두 번째 동작 사이드 터치, 앞으로 터치하시면서 인지체조 들어갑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세 번째 동작 옆으로 이동하면서 어깨를 많이 풀어주실 겁니다. 세 번째 동작 가보겠습니다. 옆으로 1, 2, 3, 4, 5, 7, 8. 2, 2, 3, 4, 5, 6, 7, 8.
네 번째 동작은 앞으로 터치, 크로스 터치 하시면서 뇌를 자극해드리는 동작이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요거를 세 번째 동작과 네 번째 동작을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준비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네, 중간에 간주를 한번 하시고 간주가 끝나면 남자 동작 말고 여자 동작으로 첫 번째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여자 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두 번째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세 번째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네 번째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세 번째, 네 번째 연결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